여기는 이제 주택인데 2층인데 1층으로 물이 떨어지고 있고 지금 싱크대 밑에서 물 새는 소리가 졸졸졸졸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싱크대를 철거를 하려고 하니까 일단 탐지기를 들이대니까 여기서 소리가 제일 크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싱크대를 안 드러내고 한번 공사해 볼게요. 자, 이제 최첨단 탐지기가 찍어준 자리를 이제 파보니까 엑셀 파이프가 터져가지고 옆구리가 터져가지고 물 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터졌네요. 이제 잠그면 되겠습니다. 잠가고 있어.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엑셀 파이프가 여기 보면 갈라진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좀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요 갈라졌네. 이렇게 갈라지는 원인은요, 엑셀 파이프는 오래되면요, 이게 기름기가 빠지면서요, 이렇게 좀 딱딱해지면서 이렇게 싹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한 엑셀 파이프가 한 30년 넘으면요, 이렇게 갈라집니다. 이건 누수 안 되게 하려면 이거 배관 싹 새로 싹 깔아야 되거든요. 근데 뭐 사람 사는 집이 그래 할 수도 없고, 부분적으로 고쳐 써야지요. 제가 이제 파이프를 좀 잘라내고요. 요즘 나오는 신형 부속이 있거든요. 원터치 엑셀 부속이라는 건데, 또 신주 재질의 엑셀 부속하고 좀 다릅니다. 이 부속이 플라스틱 부속이라도 신형 부속이라서 하자도 안 나오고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물을 틀어 보니까, 수도 계량기 이제 물을 틀어 보니까 이제 안 새네요. 이제 시멘트 덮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깨끗하게 이제 시멘트 마감하고요. 이제 마치는데, 장판은 시멘트 마르고 난 뒤에 내일 아침이나 내일 낮에 덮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싱크대 밑에서 아니면 방바닥에서 누수 소리가 들릴 때는요, 정확하게 여기저기 깨지 말고 정확하게 최첨단 누수 탐지기를 이용해서 누수를 잡으면 아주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